<laughs> 그 원남교당, 원남교당 청년회가 그러니까 이제 그 우리가 물건 사도 큰 데 가서 물건 사죠. <laughs> 그러니까 지금 이 청, 서울 교구 교당 중에 청년회가 이제 자리를 잘 잡고 하는 곳이 이제 안암교당, 또 지금 그 원남교당, 지금 그, 어, 다니셨던 지금 강남교당, 이제 그거 청년대회가 좀 이렇게 안정적으로 되고 있으니까 아마 그 가끔씩은 또 일요일 법회 함께, 제가 이야기 듣기로는 그 아드님도 일요 법회 왔다가 또 청년 법회 함께 참석할 정도로 아주 신심이 장하신 분이라고 제가 그 강남 교감님께 말씀을 전해드렸고요. 두 분은 그 부산진 교당 학생회도 다니셨어요? 학생회? 학생회 교당 다니면서 눈 받으셨구만. <laughs> 네, 그래서 또 우리 저 강, 그러니까 이제 강명학님, 강신혜님 두 분도 성씨도 똑같으시네. 천생연분이시구만. 예, 그런데 강신혜님은 저 상담센터를 운영하고 계세요. 심리상담센터. 그리고 예, 아마 이제 그 또 우리 저기 명학님은 그 부회장도 하신 경력이 있으시고 단장 중앙들을 다 하셨으니까 이제 잘 적응하셔가지고 두 분이 최고 막내, 막내신가? 이, 여기 교당에 지금 명희님하고, 예, 그러니까, 예. <laughs> 아, 명희님보다 어리신 것 같아요. 명희님이 상당히 나이가 되셨구나. 아. <laughs> 그래서 주인 역할 하시고 큰 역할을 제가 이제, 아니, 제가 와서 지금 사 년째 생활을 하는데 자꾸 전출만 하시는 거예요, 교도님들이. 그래서 아, 왜 우리는 전입을 안 하시나 제가 이제 마음으로 <laughs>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는데 굉장히 이미, 이미 훈련이 되시고 공부가 되신 교도님이 오셔서 너무 반갑습니다. 큰 역할을 기대를 합니다. 오늘 그 단회를 하는데 두 분은 그 우리 신혜님은 어, 그 은혜단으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 또 강명학님은 지금 그 성, 성불단이 숫자가 제일 적, 적으시더라고, 성불단이. 그래가지고 예, 활불단으로 가시도록 안내를 할까 했는데 지금 성불단이 많이 좀 빠져나가셔가지고 예, 성불단으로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처음에 성불단으로 생각을 했다가 또 인연이 활불단에 계신 것 같아서 활불단으로 가실까 했는데 <laughs> 성불단으로 가시도록, 숫자가 적으시니까 이렇게 성불단에서 잘 안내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제 그 교화단 마음공부 내용이 불법시 생활, 생활시 불법에 대한 이제 주제인데요. 이제 오늘 저희들이 봉독을 한 바와 같이 그 대산종사님께서 훈련편 팔 장에 이제 흙이 굳으면은 단단한 돌이 되듯이 사람도 법으로, 채, 법으로 체질화되면은 이제 성인이 될 수 있다, 이 법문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법으로 우리가 일생을 사는데 참 바쁜, 바쁘죠. 하루하루 생활이 바쁘고 보면 굉장히 바쁘게들 살으세요, 보면은. 그런데 정작 이제 우리가 바삐 해야 될 일이 뭐냐면은 이제 우리가 참 진리로 법, 법으로 이게 내 삶을 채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 정말 바쁜, 영생을 두고 봤을 때 가장 바쁜 일이 아니겠느냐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불법시 생활, 생활시 불법은 그야말로 이제 우리 교법의 핵심 강령이 무엇이냐, 불법으로 생활을 빛내고 또 생활을 이제 통해서 이제 이 불법이 더 드러나도록 하는 것이 대종사님의, 조태산 대종사님의 이 우리 교법의 강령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집니다. 이 불법은 무엇일까요? 여기서 말씀하시는 불법이라는 것이 뭐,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불법. 그 글자 그대로 풀면은 부처님 법인데, 이제 대종사님께서 펼쳐주신 이제 삼학팔조 사언사요의 교법이 불법이고, 그 다음에 대종사님께서 깨달으신 진리가 불법이죠. 교법이 불법이고 진리가 불법이고. 그러면 생활은 무엇이냐? 생활은 일상이 생활이고, 우리 주변에 놓여져 있는 이 우주 만유가 전개되어 있는 이 모든 것이 생활입니다. 생활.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이제 그러면 진리가, 불법이 어디, 진리가 어디 멀리 있느냐? 이제 깨닫지 못한 사람들은 진리가 어디 하늘나라 어디 멀리 <laughs> 지구 밖에 어디 멀리 있는 곳으로 생각을 하는데, 이제 깨달은 사람들은 진리가 생활의 진리다. 생활의 진리다. 예. 그러니까 이 진리와 생활을 나누어서 진리가 따로 있고 생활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그렇죠? 이제 우리가 신앙을 깊게 하고 보면은 또 깨달음을 얻고 보면은, 아, 진리가 먼, 멀리, 진리와 생활이 둘이 아니구나. 이걸 먼저 우리가 확실히 믿고 깨달아야 된다. 이제 이 말씀을 우리가 이제 이 그 불법시 생활, 생활시 불법 속에서 이미 그 속에 들이 불법과 생활이 둘이 아닌, 이제 진리와 생활이 둘이 아닌 이치를 우리가 확실히 믿고 깨달아야 된다. 이 말씀을 먼저 네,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정전의 내용을 보면 정전에 맨 먼저 등장하는 내용이 뭡니까? 우리 이제 그 이 강령이 나오죠, 강령. 예, 그죠? 이제 즉, 그 물질이 개벽되니 정신을 개벽하자. 이 강령이 먼저 탁 나오고, 그리고 이제 그 뒤로 보면은 이제 그 이 총서편, 그 다음에 교의편, 교의편, 수행편 이렇게 세, 세 편으로 이렇게 밝혀주셨잖아요. 그래서 그 총서편에서는 개교의 동기와 교법의 총설의 내용이 있어서 이제 그 내용에는 이제 대종사님께서 어떤 이유와 그 뜻으로, 당신의 품은 뜻으로, 경륜으로 이 교법을 열었는지에 대한, 왜 내가 원불교 교문을 열었는지에 대한 그 배경과 이유를 설명을 하고 계세요. 거기서 개교의 동기와 교법의 총설에서. 그래서 개교의 동기를 구체적으로 실현하는 방법을 교법의 총설에서 말씀을 하시죠. 이 내가 이런 이런 교법으로 개교의 동기를 실현하겠다. 그래서 개교의 동기와 교법의 총설 안에 우리 교법의 전체를 다 어떻게 총체적으로 담았다고 볼 수가 있죠. 이제 그걸 다시 푸는 내용이 교의편이고, 그걸 실천하는 내용이 수행편이에요. 그러니까 정전은 참 어떻게 그냥 대종사님께서 학력도, 대종사님 학력 어디까지인지 아시죠? 우리 교도님들. 대종사님 학력 서당 중퇴시잖아요. 그러니까 참 제가 이제 그 말씀 드렸죠. 제가 봉도수련원에서 그 이 정기훈련을 하는데 천주교인이 마음 공부하고 싶다고 그 이 가족이 소개를 하셔가지고 분당에서 저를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이분이 계속 몇 차례 저희한테 다니고 정전을 제가 이제 일 대일로 몇 차례 알려드렸어요. 이분이 강의를 들으시더니, 교무님, 대종사님 학력이 어떻게 되세요? 이 대종사님 학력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이 정전의 내용을 당신이 천주교인의 시각으로 봤을 때도 너무 체계적이라는 거예요. 이게 과학적이고 합리적이고. 대종사님 대학원 나오셨어요? 박사세요? <laughs> 서당 중퇴입니다. 그것도 굉장히 문제아였죠. 문제를. <laughs> 문제아예요. 그때 당시로 보면 문제아였어요. 이 사, 이 적응을 못하고 계속 질문하니까, 그죠? 훈장님인데 계속 뭐, 그 어려운 질문하니까 그냥 문제였죠. 그래서 그 야, 말씀을 하신 적이 있는데, 참 우리 교법이 그렇게 아주 그냥 정말 왜 원만한 교법인지를 이제 그 정전을 저희들이 공부해서 이 교법의 원리를 알아가면, 또 생활 속에서 이 교법을 실천해가면은, 하, 정말 대종사님께서 참 그 이런데도 이 정법을 저희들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얼마나 정말 고심을 하시고 이렇게 하셨을까, 이제 저희들이 공부해가면 더 그 마음이 더 깊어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정전을 밝혀놓으셨는데, 이론상, 이론상 그 교의편의 앞부분에, 교의편 앞부분에 보면 제일 먼저 제일 장 이론상 진리가 등장을 하잖아요.
이 진리가 무엇인지를 다 이렇게 진리가 무엇인지를 먼저 밝혀놓으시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진리를 민, 이 그대로 믿으라고 열한 번 믿으라 믿으라 그냥 진리를 그대로 믿으라는 거예요. 열한 번, 그죠? 예. 믿으라 믿, 믿으라는 말씀 열한 번 나와요. 열한 번. 예. 그러니까 진리를 그대로 믿으라는 거예요. 그걸 또 이론상 수행편으로 가져와서는 마음 닦는 걸로 마음 공부하는 원리로 설명을 하셨어요. 마음으로 가져와요. 이 진리를 마음으로 가져와서 원만구족하고 지공보살 각자의 마음을 알고 수호하고 실, 실행하는 방법으로 사막으로 이론상 수행편에 말씀하시고, 또 이거를 이제 다시 진리와 신앙과 수행을 총 정리하셔가지고 서원하고 발원하라고 하셨어요. 발원. 그, 그것을 구체적으로 다 또 뭐냐, 이론상 법어가 완결편이거든요. 이론상 진리장에서 이론상 법어가 완결편이에요. 예. 신앙, 진리, 신앙, 수행, 서원문하고 오 장에 가서 이론상 법어가 나오잖아요. 법어가 완결편이. 왜 완결편이에요? 눈, 귀, 코, 입, 몸, 마음을 쓸 때 원만구족하고 지공무사한 이론상과 같이 그 마음을 쓰라. 우리는 이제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 생각, 분별, 주착심으로 우리가 마음을 쓰는데 그 마음을 잘 진리에 대조해서 그 마음을 발견해서 그 마음 진리의 바탕에서 쓰도록 하는 것이 뭡니까? 이론상 법어잖아요. 이론상 법어. 눈, 귀, 코, 입, 몸, 마음. 그렇게 쓰는 것이 생활이에요. 그렇죠? 예. 그렇게 눈으로 볼 때, 귀로 들을 때, 우리가 눈, 눈으로 들을 때, 귀로 들을 때, 말할 때 질, 질, 진리, 진리에 우리가 이 코드를 꽂아서 진리의 바탕에서 마음을 쓰려고 하는 것이 훌, 그것이 훈련입니다. 이제 계속해서 내가. 예. 그게 훈련. 정기로 하고 상시로 하고 끊임없이 하는, 무시선으로 하고 처처불상으로 하고, 그것이 훈련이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진리를 생활화하는 것이 대종사님께서는 그래서 훈련, 훈련을 강조하신 겁니다. 훈련 안 하면은 이 기질 변화가 안 되죠. 내가 살아온 수급의 수많은 생을 살아오면서 내가 얼마나 분별성과 주착심으로 살았겠어요. 사실은. 좋아하고 싫어하고 예쁘고 미운 것에 이 생만 아니죠. 이 생도 엄청나죠. 지금까지 이 생에서 살아오시는 동안에 밉고 싫고 예쁘고 좋고 이거 있어요, 없어요? 하, 인연간에도 그렇고, 아이고 음식 먹는 것도 그냥 싫고 <laughs> 맵고 짜고 달고, 그죠? 그거 다 뭐 신맛 좋아하고 뭐 이거 전부 사실 알고 보면은 우리 기질이잖아요. 이미, 이미 그것에 섭이돼 있는 거예요. 섭이.
제가 처음에 원두커피 먹었을 때요, 차라리, 차라리 그냥 누룽지에 태워서 먹지 이걸 왜 먹냐고. 근데 한 잔, 두 잔, 한 잔, 두 잔 마시니까 이게 막, 이게 이제 내 것이 돼버리는 거예요. 내 것이 돼버려요. 이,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뭐냐면 처음에, 처음에 그거 내가 절대 좋아한 거 아니에요. 알고 보면. 내가 지금 그거 죽고 못 살아도요, 알고 보면은 처음에 그거 좋아했던 거 아니에요. 싫어했던 것도 아니야. 내가 그 사람 꼴 보기 싫다 해도 처음부터 싫어한 거 아니잖아요. 이제 그 마음, 처음부터 그랬냐, 원래 그랬냐, 그러니까 없건만은 했죠. 원래 없건만은. 단지 경계 따라, 습관 따라, 인연 따라 그렇게 되어진 것을 그거 알아차리면 자, 자유가 된다. 도인이 어려, 어려워요? 문구가 좀 내용이 어렵죠. 이제 처음 들으시니까 어렵죠. 근데 이제, 이제 공부해 보세요. 정말 이제 이 세상에 이제 우리가 종교를 자꾸 생활과 떨어진 것으로 자꾸 신앙을 이제 과거 종교는 그랬단 말이에요. 자꾸 복만 빌고 내가 부처님 전에 빌고 예수님께 빌면은 모든 게 이루어진다. 천국 간다. 엊그저께도 제가 개봉역에 이렇게 예, 내리니까 막 저희한테 쪽지를 주면서 이 팜플렛 나눠주면서 천국 가야 돼, 천국 가자고 그러시더라고. 근데 이제 생활에서, 생활에서 천국을 가고 청, 생활에서 낙원 극락 가는 길을 대종사님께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눈, 귀, 코, 입, 몸, 마음을 쓸 때 그때그때마다 뭡니까? 주의심과 챙기는 마음과 대조하는 마음, 그게 우리 상시훈련법이에요. 일상수행의 요법, 상시훈련법. 그것이 이제 우리 마음 공부의 주축이 되고 공부길을 그렇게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생활은 제가 이제 이 옆, 다시 또 생, 연말에 해보니까 생활은 천지부모 동포 법률이 생활이에요, 사실은. 그렇죠. 아, 생활이. 생활이 왜 진리인가? 우리가 지금 눈으로 이 천지, 또 부모님부터 제가 몸을 받은 이 몸, 길러주신 은혜. 그러니까 천지, 부모, 동포, 법률, 이, 이 모든 우리 주변에 놓여진 이 상황이, 아, 사언의 은혜가 생활이구나. 우리가 그 생활 속에서 살아가고 있잖아요. 생활 속에서. 사언의, 사언이 곧 생활이구나. 그러니까 진리와 생활이 둘이 아니고 진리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고 생활에 있다. 그래서 이제 생활 속에서 우리가 다 같이 이 부처되는 길을 대종사님께서 밝혀주셨으니까 마음으로 훈련 잘하고 마음 공부 함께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